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한 친구가 있었는데 딱 한 줄의 글을 남겨줬던 친구였던 것 같아요. 그 친구가 저는 뭘 하고 어떻게 살아야 되냐는 그 질문 하나만 딱 남겼던 그 친구에게 제가 해줬던 얘기가 저의 이제 경험을 좀 얘기를 해줬어요. 저도 똑같이 이제 방황했던 시기가 있었고 뭘 해야 될지 몰랐었을 때 제가 이제 저의 꿈을 찾아 나갔던 방법들을 글로 써서 이제 그 친구에게 이제 답변을 해줬는데 그 친구에게서 되게 긴 장문의 글이 올라왔더라고요. 그 글은 결국에는 그 이야기를 통해서 본인이 이제 방향을 찾게 됐고 또 자기도 그렇게 한번 경험을 해봄으로써 본인의 꿈을 한번 찾아보겠다라고 해서 너무 감사하다는 그 이야기를 들었었을 때 작은 경험이지만 나의 또 그것들이 누군가에게는 희망이 되고 또 방향이 될 수 있다라는 것에 가장 큰 보람을 느꼈던 것 같아요. 저는 좀 두 가지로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. 첫 번째는 자신감. 사실 되게 뻔한 얘기일 수는 있어요. 면접에 자꾸 떨어지는데 자신감을 가져라 라고 얘기하는 게 뻔할 수는 있지만 인사 담당자 입장에서는 그 친구가 과거에 몇 번 떨어졌는지 그리고 실패를 얼마나 했는지는 몰라요. 그런데 친구들이 나도 모르게 이렇게 떨어지는 것들 때문에 의기소침해 있고 또 주눅이 들어있는 모습들이 면접에서는 또 그대로 보일 수 있겠고 영향을 받을 수 있다고 보거든요. 그래서 본인이 그냥 내가 처음 도전하는 그 초심의 마음으로 자신감을 갖고서 면접에 임한다라고 하면 충분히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끈질김이에요. 10번 찍어서 안 넘어가는 나무가 없다고 이야기를 하듯이 끝까지 한번 끈질기게 도전을 해봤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대신 본인이 떨어지는 것들에 대한 그 원인 분석을 한번 해볼 필요는 있겠죠. 그래서 본인이 산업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지, 기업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지, 아니면 자신에 대한 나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지 이런 것들에 대한 정리를 통해서 본인이 좀 전략을 짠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